죽방을 때리도록 합시다. 얍.
Raggiungo la posizione.
Shake it out.
Status confirmed. Target package in custody.
여성을 패네. 잔인한 놈. 찌릅. 없나? 어, 분명히 있을 텐데.
Okay.
이렇게 쉽게 탈출시켜줄 리가 없거든요? 난 이 녀석들을 믿지 않아. 어, 없네? 뭐지? <laughs> 진짜 없나?
Heading there now.
아니야, 아니야. 난 믿지 않아, 믿지 않아, 믿지 않아. 이 녀석들을 믿지 않을 거야. 분명히 무슨 꿍꿍이가 있다.
Rock and roll. Sure thing.
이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야. 분명히 날 엿먹이려고 지금 어딘가에 대기하고 있겠지?
Good copy. Moving on target.
그래, 건물 뒤, 여기, 여기. 이쪽에 순찰 돌고 있을 수도 있어. 요렇게. 지금 와리가리 치면서 순찰을 돌 가능성도 있어. 아니면은 진짜 이 건물 안에 요, 요, 여기. 내가 여기 정찰이 안 됐거든요? 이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고. 분명히 그럴 것이야.
I'm on it.
이 게임은 이렇게 만만한 게임이 아니라고.
Good to go.
이바, 이바. 어, 읍, 어, 음, 냐, 음, 어, 음, 어, 음. 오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잠깐. 이거 잘하면은. 아, 들켰어. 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 턴이에요. 다행인 건 쟤들 턴에 와가지고. 영영영영영영영.
Position compromised.
나 근접 전투 전문가 있다잉. 조심해라.
Target still up.
샷건. 헐. 뚫었는데. 아니, 저게?
I'll get him next time.
Looks like they called in backup.
Oops. 백업도 오네. 일을 못 자면 좋을고.
Menace one five, we're picking up an enemy transport inbound on your current position.
다음 턴에 지원 병력 와요. 이번 턴에 쇼부 쳐야 되는데. 어메이징하게 됐는데 게임이. 육십삼이야? 나 근데 왜 안 들켰어요? <laughs> 잠깐만. 아, 아니구나. 들켰구나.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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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 묘해지는데. 생각 잘해야 된다. 뒷라인까지 생각해야 된다.
일단 얘가 어디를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플래시. 데미지 일에서 칠? 잠깐만. 삼에서 구. 잘만 때리면 한 방 뜨겠는데? 안 뜨겠지? 아니야, 뜰 리가 없어. 아무리 생각해도. 낙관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될 거야. 부정적으로 매사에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돼. 이 게임은 더러운 게임이다. 샷건이죠. 구십칠? 일에서 칠? 쉴드가 안 까졌는데. 유탄 발사기. 빙결 하나? 우리 유탄병 두 명이지. 유탄을 어떻게 까야 잘 깠다고 소문이 날까? 이게 뮤탄한테는 배기를 하면 안 돼요. 미스나지. 얘가 죽어. 절대 배기하면 안 돼. 뮤탄한테. 그래서 그래요. 뮤탄한테 배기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자리가 애매하네. 잠깐만 좀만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이게 다음 턴까지 생각을 하고 포지션을 잡아야 되다 보니까 머리가 지끈지끈하네. 일단 공격 능력이 떨어지는 애, 얘. 얘가 지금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데 이동력이 지금 애매하단 말이야. 자, 얘 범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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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결 있지? 각 나온다. 각 나오는 거 확인했죠? 그러면은 얘를 뒤로 물려. 물려놓고 이번 턴에 무조건 죽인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 돼요. 물리고 잘 던져야 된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안 걸치는 느낌인데? 어쩔 수 없다. 일단 최우선 목표는 뮤턴이니 뮤턴만 족치는 걸로. 왜 이게 두 칸이 안 나오냐. 어? 데미지 들어가네? 오케이, 개꿀. 이러면은 병력이 빠짐과 동시에 구십구 퍼센트가 나오고 얘는 엄폐 상태죠. 어? 잠깐. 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또 그지같이 게임하네. 얘가 지금 전투 프로토콜이 없네? 얘가 아닌가? 얘 혹시 일병이에요? Oops. 음, 그래. 수류탄 까자. 엄폐물이랑 같이 날려야겠다. 각 나오게. 됐고. 그럼 둘 다 이제 노엄폐가 됐거든요? 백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오케이. 뮤턴 제거. 두 마리 남았죠. 다음 턴 포지션까지 생각해야 돼. 턴을 허투루 쓰면 안 되거든요. 지금 이동 안 되는 애가 어... 이동은 다 되네. 세 마리가 움직일 수 있고 두 마리를 잡아야 돼. 그러면은 육 대 십사. 엔간하면 죽이겠다. 그러면은 도끼를 면상에 꽂아주고 빵! 그 다음에 야, 이거 못 잡으면은 뒷감당이 되나?
빙결 써야겠다. 못 잡으면. 못 잡으면 빙결 쓰는 걸로 하고. 얘가 런앤건도 턴이고 플래시로 오케이. 플래시라는 스킬이 이동거리가 멀면 멀수록 데미지가 일씩 증가해요. 아마 이동거리 삼 당 데미지 일일 거야. 그래서 미친듯이 달려가가지고 쑤셔버리면 저렇게 죽거든요. 데미지가 미친 올라가 버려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이번 턴 상대편이 내려오면은 도망을 가. 엄폐를 안 해요. 아니, 공격을 안 해요. 그러니까 대놓고 노엄폐로 사격 준비를 합시다. 음. 어, 근접전투 전문가. 개꿀. 야, 이거 진짜 스킬 좋네. 어, 발동 되게 <laughs> 네 칸인데 왜 이렇게 멀어 보여요? 거의 중거리급인데? 또 발동되겠다, 근접전투. 어, 넌 못 잡아. 어, 안 맞아. 어, 다 피해. 쫀다. 어, 쟤 뭐여? 오메? 어메이징한데. 저걸 다 피하네. 스나이퍼, 어, 장전이, 탄이 없네. 스나를 외쳤건만. Oops, 탄이 없네. 괜찮아. Reloading. 철컹.
Ready to rock.
아청아청하게 보내주겠어. 아, 지금. 여러분, 혹시 아이템 떨궜나요?
That's right.
뭐, 몬스터들이? 없지. 나 다 먹었지. 지금 없지. drop된 거 없지. 맨날 아이템 한 번씩 까먹어가지고 이왕 이거 확실하게 끝내고 가야지. 철탄병 레벨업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 Ayo brother,
Good copy. Moving on target.
너는 죽을 것이다.
Target neutralized.
오케이, 됐다.
Burning through ammo fast!
다 잡았으니, 어, 요 녀석을
Moving to position.
들쳐매고. 야야야야, 엉덩이 만지지마. 야, 성추행이다.
Target V I P secured.
요 녀석,
Heading out.
좋은 의도로 구했다고 해도 성추행이라고 이 녀석아.
Got it covered.
사진 찍어 빨리. 영상 찍고.
Got it.
헛소리 할 수도 있어.
Molto bene.
조심해야 됩니다, 여자를 들 때.
I'm all over it.
좋아. 이번에 한 대도 안 맞았죠? 다행히도 깔끔하게 넘긴 것 같네요. 좋아.
Not a problem.
깔끔해 깔끔해.
Location confirmed. Heading out. Double time.
아씨, 이동력.
Double time! Just in time.
V I P secure and in position for evac.
This is Firebird. V I P is secure.
Just in time.
휴. 한 대도 안 맞았다.
Menace one five, hostile interceptors are on high-speed approach.
어, 얘 마지막이네요. 다행이다.
Your window for extraction is closing.
이번에 캐리한 거는 강습병의 근접전투?
Let's go!
저 네 칸이 굉장히 넓은 범위네, 범위네요, 의외로. 깔끔했다.
Status confirmed. Mission accomplished.
이번에 좀 위기를 넘겼네요. 전턴에, 전판에 굉장히 빡셌는데, 다행히도. 돈 주고 산 병장이 활약이 굉장했어. 그, 그,
We really put a hurt on the aliens this time, Commander.
저격병은 또 레벨업을 못했네. 이거 왜 병장에서 계급업이 안 돼요? 어, 왜 이렇게 <laughs> 빡센 거야? 진급 좋아, 두 명. 고급 확장 탄창. 샷건한테 달아주고, scope.
Another impressive effort, Commander.
보급품의 정보.
My expectations were high, and yet you have exceeded them.
척탄. 오 육십일. 오 육 육십이. 증폭호. 수류탄 데미지 일 증가. 찍어주고, 특수병 육 칠십오. 칠 칠십팔. 요거 전투 프로토콜 찍을게요. 아까 전투 프로토콜 있었으면은 좀 더 편하게 게임할 수 있었는데. 됐고, 아, 나 저장해야겠다. 너무 저장 안 했다. 아무리 저장, 자동 저장이 있다 해도 덮어 씌우고. 자, 암시장 아이템이 바뀌었나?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드밴스 병사, 바이퍼 시체, 뮤턴 시체. 바이퍼 시체 몇 개 없지 않나? 어, 답도 없네. 어? 이거 지각 그건데. 명중률인데. 이거는 꼭 사야 되지 않을까? 뮤턴 외부 끝났는데 뭐. 요거는 꼭 사야 돼요. 명중률인데 최고급이네. 오십 정도. 요건 치명타고. 어... 십이 조준. 아, 좋다. 쩐다. 요건 팔고. 요거는 안 쓰니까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버그 때문에 팔아도 다시 아이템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아이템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 나 아직 한 번도 안 팔은 걸로 기억하는데. 아, 뭐 팔 것도 없네. 우리 샷건 두 명 쓰나? 둘 다 가지고 있구나. 어, 요렇게 두 개 돈 주고 팔고. 아, 애매하다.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성능 실험장이 나와서 빨리 갑옷을 만들어 버려야 되는데. 뮤턴 외부. 접촉? 아직 그거 건물 지어야 돼요.
Combat unit. I doubt they thought anyone would resist. The Advent Stun Lancer was apparently outfitted with the intention of serving as a civilian peacekeeping unit within the city centers.
스턴 랜서가 즉시됩니다. 상위 tech를 연구하면 이렇게 즉시돼요.
Although they are equipped with weapons capable of administering non-lethal blows, recent reports indicate an increasingly aggressive stance taken by these units. Although Advent clearly intended for these units to be their means of dealing with any unruly civilians within the city centers, it seems they have come to rely on more brutal means of pacification time.
아크블레이드. 아, 이거 왜 전자기 무기 이게 되지? 그거, 아니 뭐, 이 tier 이제 가네?
I'll see that work begins immediately, Commander.
따지고 보면.
I'll contact you when I have a full report available.
이거, 어, 십일 일 남았네요. 아, 잠깐. 지금 무기 만들 수 있지 싶은데. 어, 아이템 제작.
Hello, Commander.
포식자 방어구 업그레이드 하... 어, 존나 비싸. 아, 너무 비싼데? 근데 포식자 방어구가 아마 추가 체력 사 주지 싶은데. 추가 체력 사에 아이템 슬롯 한 개. 네, 분대 전체한테 나눠줄 수 있고. 외계인 합금 육십 먹고. 지금 병력이 죽는 게 더 문제니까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려나? 팔십 보급. 해주죠. 일단 지금 병력들이 살고 봐야 돼. 죽으면은 답도 없어, 생각해보니. 보급품 다 날라가네.
The aptly named Predator armor should give our soldiers increased longevity in the field.
뭔 버그를 써, 재미없게 시리. 그걸 왜 써요? 됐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신병 들어온 거 있나?
I think Dad would have been proud of what we're doing here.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we're actually a threat to the aliens, and they know it.
칠십사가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
Now we just have to make all those people in the colonies remember what we're fighting for.
나중에 사격
My father didn't die so we could become a race of cowering test subjects for the aliens to toy with.
요런 거는 쓸만하네.
We just have to get the people's attention.
너무 좀 먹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강습병 하나 나오고, 어... 일단 보급 먹고 접촉 올려야죠. 요거는 나중에 사라지니까. 이거 아, 지역 수입 증가 필요 없을 것 같다.
Setting course for India.
일단 접촉부터. 강습병 하나 생겼고, 좋아. 체력 플러스 사 됐죠. 이게 갑옷발이에요. 자, 저거는 예비병으로 돌리면 되고, 지금 이동력 좋은 애가 신병 칠십사. 강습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졌나? 이렇게 많네. 잠깐, 이거 못 써먹겠는데? 노답이네 지금. 십이에 칠십이잖아. 얘가 더 낫겠는데? 근데 병장이네? 아이, 됐어. 어, 회복. 됐어. 접촉했어요. 무기를 이 tier까지 올리고 아바타를 내리고 싶은데 안 되려나? 데미지가 너무 약해. 자, 그리고 바로 접촉. 팔십 정도야.
Commander, we've utilized all of our available communications capacity.
더럽게 많이 먹어.
We can't establish any new contacts until we upgrade our
그러면 이제 아바타 두 개를 날릴 수 있거든요.
Attempting to establish local regional contact.
어, 는 아니야. 외계인 시설 카운터가 사 주 감소. 아, 이건 다 문제 있는 건데. 어드벤트 유닛의 추가 방어구 제공. 과학자도 주고. 연구 빨리 되는데, 과학자 있으면. 문제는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로 가야겠어요.
Setting course for the West Asian Corridor.
병사들이 한층 업그레이드 됐군. 무기만 이 tier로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척탄 병장 돌아왔다. 척탄, 강습, 돌격. 기본 다섯 명. 얘 돌격 넣고, 특수 병장 넣고, 지금 몇, 척탄 하나. 이 척탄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척탄으로 갈게요. 얘한테는 방어구 파괴가 있으니까 요거 두 개 하고, 어, 됐고, 얘가 돌격인데 능력치가 좋은 애거든요. 클립 크기 이 증가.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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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 샷건한테 줘야 된다.
그리고 얘한테 이동력을 하나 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아 뭐야, 누가 이동력 가지고 있어? 아, 이동력 고잔데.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다. 그리고 명중률 올리고, 어이, 명중률 깡보소. 깡명중률 지리네. 얘 엔간하면 이제 명중률 백 퍼센트 뜨겠다. 이 정도 되면. 아, 얘가 들고 있구나. 아, 이러면 뭐 어쩔 수 없네요. 요거 얘한테 이거를 주는 거야. 확탄을 고급 확탄으로 달아서 근접 사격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됐고, 척탄. 어? 여러분 잠깐만요. 얘 고급 유탄이야? 어, 고급 유탄이구나. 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되네. 척탄 했죠. 전설로 엔딩? 나도 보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도 하고 싶어. 하고 싶다고 나도. 나도 엔딩 보고 싶다. 아우 씨, 부담스러워. 언제나 부담스러운 녀석이야.